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이사야 43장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1019면입니다. 이사야 43장 1절 한 절 본문의 말씀으로 찾으셔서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 한 절 말씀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 시간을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서에서 말씀하시는 유명한 구절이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 말씀을 많은 성도들이, 많은 교인들이 사모하고 또 사모했으면, 고백하고 또 고백했으면 찬양 가사로도 쓰여졌습니다. 그 중에 한 찬양곡으로 쓰여져 있는 제목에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찬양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너는 부요해도 가난해도 너를 사랑하여 구원했으니 너는 내 것이라. 너는 강하여도 약하여도 너의 힘이 되어 일으키리니 너는 내 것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조건이 되어서 주님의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베이스에 깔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사에 보면 우리가 부할지라도, 아니 우리가 가난할지라도, 부해서 혹은 가난해서 그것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즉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네가 강하기 때문에, 아니 네가 약하여서 불쌍해 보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부른 것이 아니라 너는 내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부르신 것이다. 하나님의 변함없는 하나님의 엄청난 그 사랑의 마음으로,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말씀하고 있다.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시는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하면서 지난번에도 한번 잠시 살펴보았습니다마는 야고바라고 야곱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야곱이라고 하는 그 인물을 떠올리면 어떤 생각이 나냐면, 먼저 첫 번째로 야곱은 상당히 약삭빠른 사람이다. 꾀가 많은 사람이다. 그리고 남을 잘 속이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떠올릴 수 있습니다. 꾀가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남을 잘 속이는 능력은 아니겠습니다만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호의호식하는 삶을 살지 않았을까? 그런데 야곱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자신이 더 잘 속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의 꾀임에 더 잘 넘어가는 야곱의 삶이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삼촌 라반에게서 속고 또 속았던 인물이 야곱이었습니다. 그의 형은 심지어 자신을 죽이겠다고 쫓아오는, 그래서 도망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았던 인물이 야곱이었습니다. 늘 언제나 위험에, 자신의 꾀에, 자신의 속임 때문에 위험한 순간에 불안한 그런 삶을, 그리고 도망 다닐 수밖에 없는 삶을 야곱이 살았다는 거죠.
그래서 야곱은 그런 불운한, 불행한 인생이다라고 스스로 어쩌면 판단했을 법도 한데, 물론 뒤에는 엄청난 번영을 누리는 복된 인생을 살아갑니다만, 그런 불운한 불행한 인생을 살고 있는 살았음직한 야곱을 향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뒤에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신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 것일까요? 분명 이스라엘이 아닌 야곱이라고 불렀을 때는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그러한 부분에 있는 야곱을 전제하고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야곱아라고 부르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사랑한다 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냐. 이 모든 것이 너는 어떤 인물이고 너는 어떤 삶을, 너는 어떤 성격의 소유자인지 그것을 떠나서 나는 너를 사랑함으로 너에게 은혜를 끼치고자 한다. 나는 너를 축복해 주기를 원한다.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품 안에 있음을 오늘 성경 야곱아라고 하는 부르는 그 이름 가운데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야곱 한 사람을 지칭하면서 야곱아라고 불렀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역시 이후에 보면 4절과 8절 말씀에, 물론 본문의 말씀에도 이스라엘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만 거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지칭하는 그러한 의미로서 야곱아 이스라엘아라고 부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할 백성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지명하여 불렀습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 민족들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마치 남을 잘 속이고 꾀 많은 야곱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들의 꾀를 더 의지하는 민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다는 자신들을 바라보고 자신들의 관점에서 자신들의 주장대로 살아가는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보다는 다른 우상에 눈을 돌렸습니다. 죄악과 완고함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저들의 열조, 저들의 선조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야곱아라고 부르고 있다는 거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늘 여기저기 이곳저곳 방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저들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내가 야곱을 사랑했듯이 너희들을 여전히 사랑하고 있다. 내가 야곱을 보호했듯이 여전히 너희들을 지켜줄 것이다. 보호해 줄 것이다. 내가 야곱에게 새 이름을 준 것과 같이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겠다, 알려줄 것이다. 온 민족, 온 열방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드러내는 그런 증인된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야곱을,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하나님은 사랑하신 겁니까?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죄인 되었던 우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해 주셨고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온 세상에서 그의 은혜와 사랑을 지금까지도, 아니 영원토록 나타내고 드러내 보이신다고 약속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는 여전히 주님의 품 안에서 주님의 인도하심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살아가게 된다. 살아갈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무엇이겠습니까? 다름 아닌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심. 그래서 하나님의 품으로 품어주기 위함. 그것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모든 것을 어쩌면 깨달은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무엇라고 그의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우리에게 가르쳐 주냐면 로마서 8장 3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리 정하시고 또 부르시고 그리고 의롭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정하고 계시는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하시고 부르시고 그리고 의롭게 하셨다. 그런데 그 말씀 앞에 제가 생각하기로는 가장 방점을 두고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지 않을까. 미리라고 하는 이 부분 말입니다. 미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전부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태초부터라고 생각하면서 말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지명해서 부르셨다는 것은 우리가 자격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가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은 바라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의 넓이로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미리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제자도의 본질이라고 하는 책을 쓴 맥클랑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제자도의 본질이라고 하는 책에서 그가 말하기를 우리는 왜, 그러니까 믿는 자들을 향해 말합니다. 우리는 왜 제자로 살아가지 못하는가 라는 질문을 책에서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신앙 생활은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 두 가지의 특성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첫 번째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됨이라고 하는 특징과 두 번째로는 주의 제자됨이라고 하는 신앙 양상으로 양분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날, 그러면서 책에서 말합니다. 오늘날 성도들은 대부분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은 무척이나 좋아하는데 주의 제자 되는 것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라고 말합니다. 이 둘의 차이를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자녀됨이라고 하는 그 말 의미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과 용서와 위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로 인식하는 반면에 제자됨이라고 하는 그 말 안에는 자기 부정과 자기 희생과 대가를 치르라는 그러한 요구가 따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자됨이라고 하는 것을 교인들은, 사람들은 싫어한다는 거죠. 그 한 예로 베드로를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어느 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다 저렇다 설왕설래합니다. 그리고 다시 묻습니다. 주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앞장서듯이 말합니다. 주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 말을 들었던 예수님은 엄청나게 기뻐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완벽한 베드로로서 완벽한 대답을 하였다라고 주님은 그렇게 인식하셨던 것 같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랬던 수제자 베드로는 어떤 사람으로 바뀌어 버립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구세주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였음에도 베드로는 주님을 배반해버리게 되죠. 입술로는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세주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지만 그의 삶으로 그 고백을 증명하지는 못했다는 겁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그렇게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머릿속에는 여전히 유대 정통 사상, 율법과 같은 그러한 고정관념에 매여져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의 삶으로 그리스도 됨을 증명하지 못하지 않았을까. 물론 베드로뿐만 아닙니다. 그 이후에 베드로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다 변하기는 했습니다만, 아무튼 베드로뿐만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의 수준 모습을 나타내 보이기도 했습니다. 야곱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런 면에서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도 실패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야곱, 그에게 믿음이 없었습니까? 아닙니다. 야곱 자신도 믿음에 대한 중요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언약에 대한 중요성을 누구 못지않게 갖고 있었습니다. 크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으면 아버지를 속여서 형을 속여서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장자되는 축복, 그것을 내가 차지하리라 라고 했겠습니까? 언약의 중요성을 야곱도 알았다는 거죠. 야곱 역시 하나님의 자녀 되면은 욕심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제자 되면은 실패했다는 거죠. 예수님의 당시 예수님의 주변에 많은 사람들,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면면을 살펴보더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는 곳곳마다 귀신을 쫓아내고 아픈 사람들을 치료해 주셨고 가난하고 억눌린 자들에게 자유, 해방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 소문이 얼마나 많이 당시에 났었을까요?
예수님이 가는 곳곳마다 그야말로 인산인해 구름대와 같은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또 몰렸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만약 제자 삼으시기로 작정하셨다면 어쩌면 우리의 관점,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500 아니 5천, 5만, 그보다도 훨씬 더 많은 제자들을 삼으셔야 했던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추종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제자 삼으신 사람의 수는 달랑 12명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들에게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많은 것을 전수해 주셨습니다. 능력이라든지 말씀이라든지 엄청나게 많은 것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12명의 제자들을 통해 진실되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은 무엇이었겠습니까? 아마도 이것이었을 겁니다. 저들과 항상 함께 다녔습니다. 동거동락했습니다. 함께 하심. 그것을 통하여서 과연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되심이 무엇인지를 제자들에게 알려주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권세를 물려받는 것, 능력을 물려받는 것 중요했을 겁니다. 그런데 세상적으로 아무리 제자들이 권세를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소용없음을 주님은 제자들에게 저들에게 가르쳐 주고자 했던 것은 아니었겠습니까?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 바로 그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교회 생활 아무리 많이 열심히 한다 할지라도 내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함이 없다면 12 제자들이 먼저는 이후가 아닌 먼저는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것과 같이 우리 또한 그러하리라. 주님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면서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름에 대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말로 사용합니다. 부름을 조금 더 높여서 부르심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한 말을 바꿔서 소명이라고 말하며 또 어떤 사람들은 콜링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다양하게 말합니다. 해석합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불렀다는 그 말씀보다도 그 앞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너는 내 것이다. 이 말씀이 훨씬 더 부르심보다는 오늘 본문에서 놓고 봤을 때 중요한 부분 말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는 내 것이다. 하나님의 소유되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하는 내 것이라고 하는 그 말 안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단지 소유라고 하는 부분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 너는 내 것이기에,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서는 안 된다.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과 같이 유혹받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흔들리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시험드는 세상을 바라보는 그러한 자가 아니다 라고 하는 강조된 말씀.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흔들릴지라도 시험당할지라도 어쩌면 유혹받을지라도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내 품 안에서 흔들리고 내 품 안에서 유혹받고 내 품 안에서 시험 들지라도 세상 사람들과 같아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그 의미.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마땅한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하는 의미에서 너는 내 것이다. 그래야만이 내가 지켜줄 수 있고 보호해줄 수 있고 테두리가 울타리가 되어질 수 있다. 그것을 위해 내가 너를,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은혜 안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우리를 얼마만큼 사랑하시냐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존귀하게 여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우리를 얼마나 지켜주고 품어주고 보호해주고 싶었으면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나에게, 우리에게 주셨다라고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와 진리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직 하나님의 품 안에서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